샬롬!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두개인들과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시는 부분입니다. 당시 사두개인들은요, 아주 현세적인 지위와 명예와 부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세적인 것, 보이는 것에 집착하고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 영생, 또 미래의 심판, 천사들 이런 것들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도 여기서는 이제 구약 성경이 되겠죠. 구약 성경에 있어서도 모세 오경만을 믿고 그 외의 성경을 믿지 않는, 이렇게 선별적으로, 선별적으로 성경을 읽었고 자기들의 어떤 현세적인 명예와 부와 지위 이런 현세적인 것을 추구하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다 보니까 모세 오경 외에 다른 것들을 갖다 다 배제시키고 네, 이, 그 성경을 읽는 네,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로 상류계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또 귀족들로서 그 산헤드린 공회라고 당시에는 이제 로마 식민지 사회 속에서 유대인의 자치기구가 있었습니다. 입법권도 있고 또 사법권도 있는, 자, 그러한 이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이 이 사두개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이 사두개인들이었죠. 자, 오늘 본문에서 이들은 예수님께 자신이 예, 그 지금 그 부인하고 있는, 사두개인들이 부인하고 있는 이 부활 사상에 대해서 어, 논리적으로 부정하게 하는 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이는 당시 혈통과 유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형사 취수 제도가 있었는데요. 다시 말하면 형이 죽게 되면 그 형의 혈통과 유산을 잇기 위해서 형수를 예, 아내로 맞이합니다. 둘째가. 예, 예, 그래서 어, 그러한 형의 혈통과 유산을 이어주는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 이런 전통의 예를 통해서 부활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일곱 형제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 예가 일곱 형제의 이야기인데요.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장남이 결혼해서 자식이 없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차남이 형수와 결혼하는 그런 전통이 있다고 그랬죠. 자, 근데 또 자식이 없이 죽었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네, 막내 아들까지 자식이 없이 죽고 나서 최후에 그 여인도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부활의 때 그들이 살아난다면 이 여인의 누구의 아내라고 하겠냐는 거예요. 이 여인이.
그래서 예수님께 사두개인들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봐요, 부활이라는 거, 내세라는 거, 영생이라는 거 말도 안 되는 얘기다 라고 하는 것을 어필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죠. 자, 죽은 후에 부활하게 되면 이 세상과 같지 않단다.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의 천사들과 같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이 말하는 부활에 대해서 또 이 출애굽기, 모세 오경 가운데 출애굽기가 있죠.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이 믿고 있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예를 드십니다. 모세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부르실 때 이야기죠. 출애굽기 삼 장 이야기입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자기, 스, 자기 스스로를 이제 소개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이거에 대한 해석을 해주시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현재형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과거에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야곱의 하나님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아브라함은 인간의 육체로는 죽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고, 이삭도 살아있다는 거고 야곱도 살아있다는 겁니다. 육체만, 육체만 네, 썩어져서 이 땅에 있을 뿐 우리의 영혼은 다 하나님 앞에 지금 살아있는 존재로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 말씀하시는 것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예, 살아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지금도 살아있는 이삭의 하나님이고 지금도 살아있는 야곱의 하나님, 이들은 다 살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통해서 그때 당시는 모세가 살던 시대에는 다 죽었죠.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부르고 이삭의 하나님으로 불리고 야곱의 하나님으로 그때도 불리고 있다는 것은 다 그때도 모세 시절에도 육신적으로는 죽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다 살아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해함이 아니냐. 이십사 절에요. 사두개인들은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기보다 자신들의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부귀 영화의 관점에서 그렇게 읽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게 된 겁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자기의 현세적인 부귀 영화의 관점에서만 이렇게 성경을 선별적으로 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지 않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능력을 통한 죽은 자가 부활시키는 거 사람은 못하지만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생명을 주관하신 하나님은 가능하거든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죽은 자를 부활시킨다는 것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은 믿지를 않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신 겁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해서 오해하는 부분은 사두개인들처럼 오해하는 부분은 없습니까? 네. 성경 말씀 매일매일 영혼의 양식으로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믿음이 어떻게 생기냐면 들음에서 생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일단 잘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처럼 그래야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한다고 우리가 책망받지 않을 것입니다. 자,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네, 우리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영적인 존재니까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능히 너희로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되죠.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행하는 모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때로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해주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나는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올바로 알아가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잘 새겨듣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의 뜻을 잘 알고 또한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